네, 안녕하세요. 아세안학부 인도 전공 손연우입니다. 추천해 드릴 책은 매리언 울프의 다시 집으로입니다. 매리언 울프는 인지신경학자이자 아동 발달학자, 읽는 뇌 분야의 세계적인 연구자입니다. 책의 원제는 Reader Come Home으로 독자들이여 집으로 오라는 뜻으로 인쇄책을 집으로 표현했습니다. 디지털 읽기가 아닌 인쇄책으로 돌아오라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결론에서 저자는 인쇄책 읽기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 디지털 읽기의 장점도 수용해서 두 가지 모두를 습득하고 사용할 수 있는 양손잡이 뇌 개발의 필요성도 제안하고 있습니다. 즉, 인쇄책의 깊이 읽기를 디지털 읽기에도 적용해서 두 매체를 부작용 없이 균형 있게 활용할 수 있는 학습 전략을 모색하자는 의견입니다. 인쇄 기반 문화에서 디지털 기반 문화로 이동하면서 주의가 분산되고 집중력이 떨어지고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과 인지 능력이 저하되고 비판적 사고에 이르지 못하는 부정적인 영향에 대해 진심으로 걱정하며 우리에게 깊이 읽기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읽기는 배워야만 하고 환경적인 요인들이 뇌의 읽기 회로를 구축해 나간다고 합니다. 즉, 유전적으로 읽기 능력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후천적인 학습으로 인해 형성되고 언제든지 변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TLDR, Too long didn't read, 너무 길어서 읽지 않는다의 약자로 디지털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한 번쯤은 사용했을 표현입니다. 디지털 스크린으로 읽을 경우 정독하기보다는 필요한 부분만 읽거나 훑어보거나 건너뛰면서 읽게 됩니다. 스크린으로 읽는 습관이 지속되면 집중력이 요구되는 인쇄책을 읽기는 점점 더 어려워지고 길고 난해한 텍스트 읽기를 기피하게 됩니다. 인쇄물로 읽느냐 스크린으로 읽느냐에 따라서 독해력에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글이나 텍스트를 얼마나 잘 읽느냐는 깊이 읽기 과정에 시간을 얼마나 할애하느냐에 달려있고 깊이 읽기 과정이 형성되려면 충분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스크린을 통해서 순간적으로 스쳐 지나가는 단순한 정보들을 지식이라고 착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잘못된 사실들을 진실이라고 믿거나 여과 없이 받아들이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저자의 지혜를 넘어 자신의 것을 발견해내는 것이야말로 좋은 독자의 조건이라고 했습니다. 좋은 독자가 되기 위해서 오늘부터라도 깊이 읽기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자는 아세안학부 태국어 전공 옹지인 교수입니다. 감사합니다.